키우고 있는 피그미 다람쥐가 일곱 마리의 새끼를 낳았습니다. 새빨간 꼬물이들이 너무 귀여워서 촬영을 시작했어요. 탄생 오 일 뒤 모두 새빨갛던 녀석들이 각자 다른 색상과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피그미 다람쥐는 흰색, 회색, 검정색을 중심으로 다양한 패턴이 있는데요. 그 패턴에 따라서 루시, 블랙, 하이화이트, pied 등으로 나뉘어 불리고 있죠. 태어난 지 사, 오 일쯤 지나면 그 패턴을 엿볼 수 있습니다. 찍찍찍찍 거리는 건 어미를 찾는 울음소리예요. 복식호흡을 하는 건지 울 때마다 배가 꿀렁꿀렁 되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. 이제 칠 일차가 되니까 패턴이 좀 더 잘 보입니다. 이번 아이들도 굉장히 다양한 아이들이 나왔는데 흰색이 많은 아이들도 있고 회색이 많은 아이들도 있네요. 아직 눈은 못 떴지만 중요한 감각기관인 수염은 꽤나 자랐습니다. 저 손 좀 보세요. 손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제 십이 일차입니다. 털이 많이 자라서 좀 더 오래 지켜볼 수 있어요. 더 어렸을 때는 엄청 찍찍찍 대더니 이제 경계심도 약간 적어졌어요. 한 마리도 작은 아이 없이 모두 통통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일곱 마리나 되는 아이들을 잘 키워주고 있는 어미가 엄청 대견해요. 지금 보여지는 패턴들은 거의 대부분 성체까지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여지는 패턴으로 앞으로의 성장 모습을 한번 예측해 볼 수가 있죠. 이제 태어난 지 십팔 일차입니다. 털이 거의 자랐고 패턴도 아주 명확합니다. 이 시기부터는 약간 만질 수 있어서 성별도 확인하고 좀 더 자세히 건강을 체크해 봅니다. 이때는 움직임이 빠르지 않고 가만히 있지만 한 이, 삼 주만 더 지나도 빨라서 마음껏 만지지 못하는 그런 시간이 옵니다. 아무리 피그미라지만 이 친구들 다람쥐거든요. 한 마리 한 마리 살펴보면서 눈은 잘 떴는지 어디 아픈 곳은 없는지 잘 체크해봅니다. 이때가 유일하게 피그미들이 얌전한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.
패턴을 좀 더 보기 위해서 한번 밖으로 꺼내서 잘 살펴봅니다. 일곱 마리를 모두 손에 올려놔 봤어요. 오늘은 피그미다람쥐 탄생 일 일차부터 이십 일차까지 한번 성장 과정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재미있으셨다면 물고기 말고도 저희가 기르고 있는 다양한 생물들 보여드릴게요. 시청 감사합니다.